마스크가 필수품이 되고 손소독제는 가방 속 소지품이 되어버린 하루를 보내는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자연스러운 일상입니다. 코로나 이전의 삶은 이제 희미해져만 가고 여유와 힐링을 찾던 사람들은 지쳐만 갑니다. 코로나 시대, 힐링에 목마른 사람들을 위한 휴식과 치유의 공간, 함께 만나볼까요? 사랑하는 이들과 산책을 하며 하하호호 웃음이 가득한 힐링 명소. 여기는 불암산 힐링타운 철쭉동산입니다. 꽃과 정원의 도시라는 이름에 걸맞게 활짝 핀 철쭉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의 모습이 참 행복해 보이는데요. 이곳 철쭉동산은 불암산 봉우리가 병풍처럼 둘러싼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한 번도 오지 않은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오는 사람은 없다는 철쭉동산은 불암산 힐링타운의 자랑거리입니다. 꽃들이 살랑이며 바람을 맞이하고 있을 때 그 옆에 나비들이 반겨와 살포시 꽃잎 위에 앉아있네요. 철쭉동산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보이는 나비정원은 불암산 힐링타운에 빼놓을 수 없는 대표 장소입니다. 나비가 태어나고 자라서 날개짓을 할 때까지의 생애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곳이죠. 아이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자연체험이 어른들에게는 어린 시절 나비를 따라가며 뛰놀던 추억의 장소가 되겠죠. 천혜의 자연과 풍부한 녹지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불암산 힐링타운은 교육과 생활환경이 우수하고 구민들의 열정이 살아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민들의 열정에 보답하고자 만든 생태학습관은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남녀노소 인기를 끄는 장소인데요. 개구리 조형물 테마별 전시가 오픈돼 있는 개구리 전시관을 비롯해 불암산의 생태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알기 쉬운 설명도 제공되어 있습니다. 나비정원과 생태학습관을 걷다 보면 둘레길과 연결되어 있는 순환산책로를 발견하실 텐데요. 장애인, 노약자 등 보행약자 누구나가 숲을 즐길 수 있도록 조성한 순환산책로길은 걷고 있는 것 자체가 바로 힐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순환산책로길을 걷고 있으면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잎들의 인사와 반갑다고 지저귀는 새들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는데요. 자연이 주는 위대함과 감동이 느껴집니다.
새들의 노랫소리에 따라 이끌려 가다 보면 소담한 온실 카페가 나옵니다. 바로 정원지원센터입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 홈 가드닝, 가든 라이브러리 등 정원 문화를 통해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졸졸졸 흐르는 물줄기 소리를 따라 오르다 보면 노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불암산 전망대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자연을 통해 행복을 느낀다면 바로 이 절경을 보고 하는 말이 아닐까요? 그려놓은 듯한 불암산의 웅장한 모습에서 또 한 번 치유를 받습니다. 절경과 꽃내음을 가득 담고서 순환산책로로 내려오다 보면 아이들의 전용 공간이 나옵니다. 유아 숲체험장은 그물노르기, 미끄럼틀, 모래놀이터 등 아이들의 꿈의 공간 원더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 어우러져 뛰놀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숲의 다양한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는 아이들의 꿈동산입니다. 힐링에 목마른 사람들이 꼭 찾아야 할 곳, 바로 산림치유센터입니다. 서울 최초의 도심형 산림치유센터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활용해 도심형 산림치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치유센터 옥상에서 바라본 불암산의 경관을 바라만 보고 있어도 치유의 한 발자국 더 다가서게 된 듯한 느낌입니다. 1년 365일 살아있는 나비를 볼 수 있는 나비정원, 생태학습관, 10만 그루의 철쭉동산, 산림치유센터, 데크길, 노원을 한눈에 담은 전망대까지 종합 선물세트 같은 불암산 힐링타운은 여러분의 오감을 모두 만족시키는 곳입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동네에도 우리 집 앞에도 힐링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 많으시죠? 푸른 자연을 통해 삶의 휴식과 치유를 받는 곳, 자연의 휴식을 더하는 힐링 도시 노원. 불암산 힐링타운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